인덕대학교 리빙세라믹 디자인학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본과는 천구백칠십칠 년 공간장식 도자 디자인으로 최초 개설되어 도자 및 디자인 분야의 전문가들로 구성된 교수진으로 체계적인 현장 실무 중점의 교육과정을 통해 미래의 도자기 산업을 선도하고 도자공예, 생활도자기, 실생활 디자인 분야 전문가 양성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또한 전공 관련 창업 동아리, 모의 실전 창업을 통해 학생들의 수준을 끌어올리고 지속적인 피드백을 통해 현대사회 맞춤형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강의실은 타일 전사실입니다. 이곳에서는 다른 도구 없이 자신의 손을 활용하여 기물을 제작한 다음 자신의 기물을 직접 채색하는 수업을 진행합니다. 이 과정으로 자신의 손으로 직접 만든 기물을 보며 성취감을 느끼고 앞으로의 방향성을 제시받습니다.
현재 여러분이 계신 강의실은 도자실입니다. 이곳에서는 도자기의 기초인 물레 성형 과정을 습득하고 실생활에 필요한 다양한 기물을 고안하고 직접 만들어보는 실습을 진행하는 강의실입니다.
제형실에서는 앞선 강의실들과 달리 하나의 제품을 다수로 생산하는 석고 작업에 특화되어 있는 강의실입니다. 또한 이 과정을 통해 미래의 창업에 대한 두려움을 없애고 도예가로서의 성장을 꿈꾸게 됩니다.
본과에서는 손으로 만드는 도자기뿐만 아닌 미래 사회에 적합한 인재 양성을 위하여 어도비 일러스트, 포토샵, 라이노 등 현대의 디자인의 근간이 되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지원됩니다. 학생들은 이곳에서 자신의 상상력을 표현해내고 다양한 프로그램을 다룰 수 있는 능력이 배양됩니다.
이 강의실에서는 학생들이 만든 기물들을 실제로 사용할 수 있게 유약 처리 과정 및 소성 과정을 교육합니다. 학생들은 해당 과정을 통해 자신의 기물의 성능, 디자인 등을 보며 상호 간의 피드백을 진행하고 추후 작품 제작에 있어 반영하는 과정을 거칠 수 있게 됩니다.
손과 머리로 무에서 유로! 인덕대학교 리빙세라믹 디자인학과에서 당신의 가능성을 보여주세요.